내 곁에만 그렇게 있어줘요. 처음 같지 않아도 괜찮아요. 그보다 더. 아, 여기서 여기서 좀 자존감 많이 채우고 가네요.
멋있다.
감사합니다.
아,
님
예.
네, 언제나, 언제나 환영이에요.
에, 화이팅 하세요.
신추해주시면 안 돼요?
팝송 같은 거, 팝송 같은 거 듣자.
꼴님 뭐라고요?
<laughs> 신추해주시면 안 돼요?
네?
무슨 일이시죠? 제게 접근하신 이유가요?
아, 너무 좋아서요.
몇 살이세요?
저 스물세 살인데 괜찮으세요?
상관없어요.
진짜요?
어디 사세요?
저 조개수집 된 거예요?
어디 살아요?
오빠 마음속이요.
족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. 몇 킬로예요?
제가 사십이 킬로그램요.
키는요?
백오십.
인스타 있어요?
아, 있어요, 있어요.
어, 진짜 귀엽게 생겼네. 혹시 말이죠?
네.
방송에 게스트로 좀 나와줄 수 있어요?
진짜요?
음, 자고 일어나서 이제 오늘 이제 금요일 이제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제가 데리러 갈게요.
네. 네.
방송 켜놓고.
아, 그, 너무 죄송한데, 오늘은 안 되고, 아니, 내일 되는데. 오늘 말고.
오늘 왜 안 되는 거죠?
오늘, 오늘 낮에 친구 볼 것 같아서.
아, 선약이 좀 있구나. 그러면 안 된다는 거네.
근데 진짜, 아, 진짜, 왜, 왜 이러실까, 진짜?
아이고 정말.
돼요, 돼요, 되는데.
아니야, 돼도 안 될 거야. 왜냐면은 친구랑 오늘 만나 만나가지고 둘이 뭐 카페 가고 뭐 엽떡 같은 거나 아니면 좀 마라탕 같은 거나 처먹으러 가겠죠. 그럼 가가지고 야, 나 어제 토크온 하는데. 토크온이 뭐야? 아, 있어 그런 거. 그 노래하는 코트라고 그 사람. 어? 노래하는 코트? 어, 나 그 사람이랑 이따 방송하기로 했어. 아, 미쳤나봐. 미친년아, 가지마. 나에게만 엄격한 그 사람이잖아. 왜 그거 갈라 그래 해가지고 친구가 회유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있는 단톡방에다가 어머어머, 야 재은이의 미친년 코트랑 방송한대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
헐 헐 헐 헐 존나 올라가면서
아, 온다니까요, 진짜로. 아, 여러분, 진짜 거짓말 안 해요. 진짜 가, 간다니까요?
나와주세요. <clears throat> 일로 오세요. 예. 예. 와, 완전 꼬맹이네.
저 스물세 살 코순이.
스물세 살, 이름이 재은이죠?
네.
재은이. 잼민이 같네 꼭. 이렇게 하면 되죠? 예.
아, 왜 그렇게 웃으세요?
아, 그런 초면부터 초, 토 나오는 행동은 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?
제가 더 귀엽거든요. 아니 근데 우리가 토크온에서 만났잖아요.
네.
이렇게 우리가 만날 줄 알고 있었나요? 이, 이거를 위해서 토크온을 까는 건가요?
이것 때문은 아니고 처음 시작은 오빠 때문에 하, 했어요. 토크온을.
음, 음.
근데 많이 한 건 아니고.
그러면은 흔쾌히 이 방송에 나오겠다고 한 이유가 뭐였나요?
아니 그냥 궁금해서?
아, 실제로 실제로 보고 싶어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방송 봤다고.
실제로 보고 싶어가지고.
음, 근데 십 원 한 푼도 안 쏘고.
아니 중학생한테 돈을.
말씀드릴게요. 아, 진짜 한 말씀 드릴게요.
네.
사람이세요?
네?
백 원도 안 쏩니까? 어떡해.
아니 아프리카를 잘 안 했어요.
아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, 그래요? 아, 지금 뭐, 뭐 하고 있어요? 무슨 일해요?
지금 백수예요.
쉬고 있어요?
네.
원래 했던 일은?
원래 그냥 포차에서 알바했어요.
아, 포차에서? 그래요. 아, 이게 키가 백오십인데 그 중학교 때 키인가요?
중학교 때는 좀 더 컸죠. 그, 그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컸나?
아, 중학교 때 이제 한 백사십팔이었는데 이제 거, 그때부터 한 이 센티미터밖에 안 크고 원래 조금 왜소한 편이었나 봐요.
아니 근데 저는 제가 그렇게 작은지 몰랐는데 크면서 키가 안 크더라고요.
음. 음, 중학생 같다고. 아, 한번 서볼까 여러분들? 그러지 말고. 음. 일로 와보세요. 와, 키 차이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. 예.
코트야.
참고로 저 둘이 몸무게 세 배 차이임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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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몇 킬로였죠?
저 사십이,
코트야.
사, 삼, 십이.
장난감 코너에서 많이 본
아니지, 이 점 오 배죠. 제가 백십이 킬로니까.
백사십,
아, 뭔 소리야.
코트야.
오구오구 맘마는 뭐고조요?
백십이 킬로예요. 안녕하세요. 몸무게 좀 재보겠습니다.
코트야.
내가 너
음.
어, 오히려 좋아.
하면 안 되냐?
아, 여러분, 제 팬인 거지. 이 친구랑 저랑 나이가 지금 몇 살 차인데요. 스물세 살이면은 내가 서른일곱이니까
코트야.
죄송합니다. 오늘까지만 살게요.
열네 살.
열네 살 차인데 도저히 남녀로서 성립이 안 된 나이 아닙니까?
아, 뭐 좋으면은 만날 수도 있죠.
아, 진짜로요?
텐션이 와 이리 낮노.
네.
음. 그 띵띵땅땅 좀 추게 음, 사 번 좀 눌러줘요. 음, 그 자리에다 사 번.
사 번이요?
음.
왜요?
네? 아니, 네.
족같아요?
아니, 실제로 보니까 귀여운데요? 영상에서는 좀 별로였거든요?
네. 기괴하게 나와요?
아, 좀 징, 아니.
징그러.
<laughs> 아니, 실제로 보니까 귀여운데요?
코트야.
너 뭐라 그랬나?
직관 개부럽다.
깜찍하세, 깜찍하세요?
징그럽다 그랬나? 뽀또. 아니 근데 스물세 살에 혼자 사는 게 쉽지 않은데 왜 혼자 살아요?
그냥 혼자 살고 싶어서 독립했어요.
아, 약간 간섭 싫어하는구나.
네.
음.
사실 들어갈까 했는데 혼자 사니까 이제 못 살겠어요.
<clears throat> 만족스러워요?
그냥 예, 혼자가 편하긴 하니까.
음, 그러면 얼마나 혼자 살았죠?
저 삼 년 차요, 이제.
스무 살 되자마자 바로 독립한 거예요?
네.
대박이다. 오, 되게 달라 보이는데? 저는 첫인상이 너무 아, 완전 애새끼네 약간 그 생각했었거든요. 어, 나이 속은 거 아닐까? 이렇게 생각도 했었는데 어, 진짜로 나름대로 생활력이 또 있고 하네. 돈은 좀 벌어놨어요?
돈이요?
네.
돈 좀 벌었어요.
얼마나 벌었어요?
삼천.
스물세 살에 삼천을 모았다고?
아, 근데 지금은 좀 썼어요.
코트야.
대박이다 너.
끝나고 셀카 찍으실 건가요? 내일 영화 보러 올 건가요?
내일 영화 못 봐요.
내일 영화 왜, 왜, 왜 못 봐요?
저 집에 가야죠.
안 가면 안 돼요?
가지 말까요?
아, 무슨 소리야. <laughs> 무슨 소리입니까?
아, 유튜브 각, 유튜브 각.
야, 아, 예. 유튜브 각으로. 예. 랄프야, 오늘 좀 집 좀 비워주면 안 돼? <laughs> 어? 어?
어, 저 갈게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장난, 장난. 이 새끼 선 넘네. 전 남친 몇 살이었어요?
서른세 살이요.
에? 되게 반전 매력인데?
아, 진짜요?
예, 겉보기에는 꼬맹이, 애기 같은 느낌인데 자취 삼 년 차지, 생활력 있지, 삼천 벌어놨지, 거기다가 전남친이 서른세 살이면 이제 좀 나이 차이 좀 많이 나는 남자를. 그래요. 포차 사장이랑 사귀었나요?
아우, 아니요. 사장님은 오십 대세요.
관심 없었어요, 본인? 아, 진짜로?
네.
음. 그럼 포차에서 일하면서 번호도 따이고 해본 적 있나요?
아, 그런 거 많아요. 근데 술 취해서 그러는 거라서.
어, 진짜로? 어떤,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요?
저는 그냥 딱 봤을 때 호감형인 사람이 좋아요.
<clears throat> 아, 그냥 딱 그냥 이게 되게 이거 이 말이 되게 어렵다. 어, 저는 호감인가요?
네? 네.
저는 아, 구락 <laughs> 구락하지 마. 아니, 저희 집에 좀 미리 왔어요. 엘베 앞에서 제가 그냥 서가지고 너무 피곤해갖고 이러고 있었는데 보자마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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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약간 순간 귀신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
음, 음, 본인이 더 귀신 같아요.
감사해요.
그냥 싱글벙글이네요. 웃는 상이네요.
<laughs> 네, 좀 그런 말 많이 들어요.
예. 토크온에서 들었을 땐 진짜 걔 비호감이셨는데. 아니 뭔가 토크온 목소리 들으니까 토크온 특유의 여자 급식 자태충 느낌? 그런 게 좀 있었어요.
음.
그래가지고 어 뭐야 얘는 이런 생각 했었는데, 그럼 요즘 뭐 이제 일 관두고 한 이 개월 정도 놀았는데 그동안 뭐 했어요?
코트야.
그동안 그냥 놀았죠.
친구들이랑?
네, 띵가띵가 놀았어요.
음, 친구들이랑 같이 술 먹고. 그럼 뭐 취미 같은 건 없어요?
코트야.
코트 어 이너.
게임 좋아요.
게임을 좋아한다고?
네.
음, 무슨 게임?
서든 많이 하고요.
음.
던파도 하고, 네.
던파? 던파를 한다고?
스팀 게임도 하고요. 레포데, 레포데랑 배그랑 그냥 이것저것 하는데 잘은 못하는데 그냥 막 해요.
와, 던을 하네? 진짜 던이다, 던. 그래요. 엠비티아이 뭐예요?
제 이엔에프피요.
이엔에프피. 이엔에프피면은 뭐죠? 성격이? 음.
스파크 형이라 그랬어요.
스파크형? 그게 뭐예요?
이게 딱 만나서 갑자기 확 이렇게 기분 좋아서 막, 막 놀아 놀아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
십인싸라고 여러분들? 조울증이야?
<laughs> 좋을 때
아, 저는 아이에스티피라서 한번 봐주실래요? 랄프씨? 뭐 연인으로서 궁합이야. 이, 저기 그런 걸로. 엠, 엠비티아이 궁합.
성격 궁합.
어, 상극이죠. 최악이라고? 와. 아니 이렇게 보면 되게 괜찮은데 또 뭔가 이 안에 악마가 있나 보다.
아니, 어릴 때부터 오빠 방송 많이 봐서 그래요.
아, 진짜로?
패치가 좀 코트 패치가 된 게 있어요.
음. 그 내 방송 보면서도 어, 인방이 재밌네?
네.
다른 방송도 좀 봐봐야지 해가지고 나 말고 다른 것도 봐요? 비제이가 되든.
김인호 씨, 김인호님, 네.
김인호? 김인호랑 <laughs> 나랑 접점이 일도 없는데. 아, 인호 방송도 본다고?
재밌던데요? 김인호 씨, 일단 얼굴이 재밌잖아요.
아, 진짜로? 음, 맞지 맞지. 잘생긴 남자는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죠, 여자로서. 자, 그럼 딱 말할게요. 김인호 vs 노래하는코트. 하나, 둘, 셋.
코트.
진짜입니까?
당연하죠.
왜죠? 내가 왜 김인호보다 더 나은 거죠? 뭐 때문이죠?
뭐, 어릴 때부터 많이.
아, 정 때문에. <laughs> 아, 정 같은 거구나. 아, 아, 아.
코트야.
너 쥐약 처먹었어?
쥐약 처먹었어? 뭐 밥 언제 먹었어요?
제가 오늘 한 다섯 시?
음, 다섯 시? 그럼 몸무게도 사십이 킬로그램라 진짜 얼마 조금밖에 못 먹을 것 같아.
아, 근데 먹으면 또 많이 먹어요.
그죠? <laughs> 웃기고 있네.
입 터지면.
이런 애들 특징이 뭐 이렇게 집어먹고 나서 어우 배불러 막 이런 애들이야. 어, 존나 소식할 것 같아. 맞아. 음.
아니, 라면에 밥도 말아서 먹어요. 많이 먹으면.
그게 뭔 대단한 거라고 씨. <laughs> <laughs> 어, 대단하네.
계란도 넣어서 먹어요.
어, 칭찬해줘야겠네. 햄버거
햄버거 다 먹죠, 하나.
세트?
그럼 좀 배불러요.
나는 세트 하나에다가 햄버거 단품 하나에다가 코울슬로에다가 뭐지? 그 롯데리아 그 화이어윙 닭날개 같은 거.
파이어윙이에요.
야무지게 드시네.
음, 한 만 육천 원어치 정도 먹어야 돼.
예, 그냥 다 돈인데요, 완전. 이거.
아, 그럼 나 유지비가 엄청 많, 엄청 많아요.
식비 물어봐도 돼요?
식비요?
오빠 혼자 먹는 것만.
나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음. 가끔씩 식비가 나, 많이 나올 때는 뭔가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였을 때.
댓글.
예. 예, 뭐라고? 뭐 어떤 거 보고 빵 터졌어요?
그냥 식비를 예.
식비르? 알게 싹스바르 시비아르 카이. 알라후 아크바르. <laughs> 코스, 코순이 맞네.
와, 발음 야무진데 있어요?
코트야.
예. 재은 씨는 되게 귀여움 원툴이라 그동안 사귀었던 남자들도 호칭이 약간 좀 그런 거였을 것 같아.
네.
애기야.
아우, 그런 거 싫어요.
아, 진짜로?
네.
그러면 어떤 거 좋아해요? 어떤, 음.
그냥 이름 부르는 것 같아요.
아, 되게 성숙한 연애를 추구하는군요.
그래서 생각보다 생각은 어리지 않, 않는 것 같아요.
음.
많이.
아, 진짜로?
네.
어, 난 그런 거 좋던데, 호칭.
애기라고 부르는.
아니, 난 여보가 좋아요. 사귈 때 여보라고 불러주면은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여보라는 호칭 어때요?
아, 근데 저는 이렇게 남이 하는 건 괜찮은데 제가 하기엔 좀 오글거려요.
음. 아, 진짜요?
말을 못 하겠어요.
아, 표현이 좀 서툰 편이구나.
그 호칭 빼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.
음, 진짜로. 전 남친이랑은 얼마나 사귀다가 헤어졌습니까?
한 일 년 정도.
일 년. 왜 헤어졌나요?
나이 차이.
역시 나이 차이는 극복하기 어려워. 열 살 차이 났대잖아, 여러분들. 그럼 이제 전 남친에 대한 데이터가 쌓여, 쌓이다 보니까 다음 연애 상대에 대해서는 뭔가 바라는 게 하나씩 많아지고 추가 옵션 같은 게 막 들어가고 할 텐데, 이제는 나이 많은 남자보다는 좀, 그죠?
아, 아, 근데 그래도 또래는 못 만나겠어요.
음. 또래는 동갑이나 뭐 한두 살 차이 정도.
네. 아, 그, 너무 싫어요.
진짜요?
네.
기본 몇 살 깔고 가야 되나요?
한 다여섯 살?
어, 진짜로? 와, 이 연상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구나.
연상을 한 번 만나고 나니까 또래 만나면은 좀 애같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. 지랄, 지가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, 미안합니다. 욕해서 미안해.
하이.
아니, 뭔 소리야. 아니, 여러분, 나는 열네 살 차이라니까. 왜 자꾸 우리를 남녀 그런 걸로 저기를 해요. 열네 살은 여러분들 극복할 수가 없어. 거기다 던져는 파이터 했던 앤데.
왜요?
술은 좀 먹을 줄 알아요?
한 병이요.
소주 한 병?
네.
음, 주사가 좀 있어요?
그 한 병보다 많이 먹으면 좀 개돼요.
음. 아, 개가 된다.
근데 그 이상은 잘 안 먹어서.
개가 된다라는 게 뭐 주사가 어떤 편이에요? 뭐 시비를 건다는 거야? 아니면 뭐 깨문다는 거야? 아니면은 뭐 똥 싸지른다는 거야?
아,
뭐야? 뭐예요? 어떤 거예요?
술을 많이 먹고 친구가 이렇게 데려와서 다 같이 차를 타고 갔어요.
음. 음. 음.
근데 제가 갑자기 막 그 내려달라고 막 그래서 국도에서
음. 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. 뭔지 알죠, 여러분? 가만히 못 있는 스타일 있잖아.
그러고 그러고 제가 사라졌대요. 경찰을 불렀는데 제가 그 풀숲에서 <laughs> 자고 있었다고.
와. 아, 진짜로.
그래서 눈 뜨니까 경찰서였어요.
와, 진짜 포박해야 되는 스타일이네.
다 스무 살 때 얘기예요.
음, 지금은 아니다?
지금은 그렇게 안 먹죠.
음, 내가 조절하면 되니까.
네, 그 정신력이란 게 또 있죠.
맞아. 술은 항상 정신력만 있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야.
맞아요. 음,
내가 취한다? 내가 술 이기면 돼. 내 정신으로.
세다.
나는 알코올 이기니까.
어, 오빠가 네 병 드세요?
뭔 네 병이요?
코트야.
전 취해본 적 없어요.
오바이트 하는 것보다 낫지.
진짜요?
뭐하냐?
헐.
아니, 들이붓는데도 막 계속 들이붓는데도 한 짝을 먹었는데도 안 취하더라고. 어, 그만해라.
오늘 면 있나요? 음식에 면 있나요? 이거 봐야 되거든요. 블루투스.
아, 이거 이거. 아, 이제 나 이제 그런 거 안 해. 눈깔 뒤집는 것도 안 하고. 아, 진짜 찐코순이 맞아. 음. 그리고 여러분, 나는 오늘 기사도 정신으로 이 방송에 임할 거야. 이 친구가 중학생 때부터 나를 봤다고 하는데 정말 얼마나 얘는 내가 신기하겠어.
맞.
그러니까 나는 얘한테 좀 젠틀하게 오늘 해줘야겠지? 그래야 이 친구도 깨지 않고 앞으로 방송 계속 봐주겠지? 그런 의미로 오늘은 아주 기사도 정신으로다가 방송에 임하도록 허겄습니다.
아, 아닌데.
음, 뭐가 아닌데요?
어차피 매일 봤는데 그냥 해주시면 안 돼요?
닥치세요. 나 앞치마 좀.
이거 이게 뭐 멋있어요.
아니, 앞치마를 입혀줘야 돼요.
이게 맞다고?
<laughs> 아니, 반대로 반대.
이게 뭐야? 박술녀 선생님이잖아.
이게 주문 제작한 거잖아요.
서비스 품을 잡아라. 재은이가 쌈에 마늘이랑 고추만 넣어서 코트 형 먹여주기.
아, 바로 가죠, 이거. 마늘 두 개? 세 개?
단어.
다 먹, 먹겠습니다.
와, 이거 진짜 너무한다. 와, 이거 저 완전 마늘쌈이야.
으, 먹겠습니다.
아! 와.
아, 개맛있다.
음, 맛있다. 아, 재은이 같은 동생 하나 있으면 진짜 좋겠다.
왜요?
귀엽잖아. 재은아.
에? 응? 가위요?
음.
아이.
음.
코트야.
천천히 먹어. 그래야 내가 더 많이 먹지.
그만. <laughs> 와, 존나 왕건이다. 샤발. 미쳤다. 왕건이에다가 고추를 싹.
오.
아, 아, 야, 맛있다.
아, 뭐야.
태연아, 맛있다. 아, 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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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비영신 같은 놈 새끼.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.
네.
아, 아, 허리야.
어, 걷는 거 완전 아저씨 같아. 아,
뭐라고?
멋지시다고요.
아,
네.
그 너도 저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대가리가 크네요.
아, 왜 저래.
어.
아, 오빠, 자꾸 인스타 알려달라는데.
응. 응, 알려줘요. 자, 그러면은 인스타 탐방을 한번 해볼까요?
아, 그럼 또 얼굴 다르다고 또 개지랄 떨겠네. 아,
짜잔.
짜잔.
누구예요, 이거?
아, 이거는 그거요. 에이아이가 저 만든 그거요. 스노우.
어, 와, 똑같이 닮게 만들어줄 수 있네.
제 사진이 아니에요. 네.
이건 뭐예요?
빼빼로데이 날 짝사랑하는 사람한테 줬어요.
전남친한테? 오, 진짜?
네.
그 사람은 왜 안 받아줬나요?
그 사람은 제가 별로래요.
아, 너무 아쉽다.
근데 저도 지금 보면 별로인 것 같아요.
이건 누구예요? 이거 본인이에요?
<laughs> 네.
어,
제, 제 생일날에.
어, 아이, 해맑네. 누구예요?
아, 저거 교정기 그 전에요.
아, 교정이 많은 저기를 해주네.
네, 완전 다르죠. 진짜 신의 한 수예요.
어, 시청자랑 소개팅 해드릴까요? 그러면은?
시청자 소개팅이요?
예. 저는 용기 있는 남자가 미인을 차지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유저 참여로 해가지고 지금 재은 씨에게 고백할 수 있는 남자면은 유저 참여 걸어서 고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채팅으로 하는 거는 쉬워. 아무 말이나 해도 되잖아. 창피함이 없잖아.
맞죠?
근데 내 얼굴을 까고 얘기를 한다는 거 쉽지 않거든. 아니, 나였으면 했겠다.
아, 용기 있는 자 왜 없어요?
어, 나였으면 진짜 바로 했을 것 같아. 진짜 여러분들.
아, 곱박이 이거밖에 안 돼?
없나요? 죄송합니다. 사회생활을 해야 됩니다. 저도, 저희도.
아,
아유, 아쉬워서 어떡합니까.
아, 괜찮아요.
아, 뭐예요.
네?
이게 되게 매력 있는 것처럼 이렇게 비춰져가지고 진짜 남자들 엄청 많이 걸 줄 알았는데 단 한 명도 못 걸었어요.
아, 개노잼 됐네.
<laughs>
영상 소개팅 끝났나요?
도저히, 도저히, 어?
하고 싶었는데 유유유.
어? 뭐란다고? 뭐 했다고요?
영상 소개팅.
아, 진짜요?
오케이.
아, 그동안 준비하고 오셨네.
안녕하세요.
아, 제가 누나예요?
누나 너무 예뻐요. 아, 누나인데요. 저 스무 살이에요.
아, 짜치네. <laughs> 아, 나, 나 나이 있는 사람 좋아하는데.
아, 누나 왜 나이 많은 사람 좋아해요?
저는 좀 성숙한 연애가 좋아요.
코트야. 살만하네.
아, 본인의
아,
코트야.
오십.
그러면 그거 해봐요. 저기, 자기소개?
저 지금 재수생이고요.
음,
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어우, 그, 뭘 물어봐야 될까? 코트 방송 언제부터 봤어요?
아이 뭐야 이 씨발 이거 이런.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아니, 스무 살이고 대학교도 안 갔고 뭐 물어볼 게 없어요.
잠시만요. 아, 안 돼, 안 돼.
금리알 오빠 <laughs> 나랑 사귀실? 금리알 오빠.
아, 이, 이 닉네임도 존나 웃기네. 금리알. 그러니까 어감이 좀 또라이 같네. 또라이급이네. 금리알 오빠. 어.
아, 근데 진짜로
코트야.
한 번만 다시 걸어라 형 준비됐다.
못 죽으셨어요.
금리알 오빠 들어오세요. 금리알 오빠 만나러 가겠습니다. 금리알 오빠. 금리알 오빠 지금 있어요? 오.
형님, 형님, 저 후드티도, 후드티도 입었고요. 제가 그리고 또 마스크 쓰면 조금 잘생겼거든요.
어? 근데 되게 괜찮다 이렇게 보니까.
아니, 근데 못생긴 게 아, 아니에요. 잘생기셨어요.
아, 그러면 누나 저랑 왜 안 사겨요?
저를 가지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?
누나 그냥 너무 예뻐요.
진짜요? 어디가 이뻐요?
네, 그냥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
아, 정말요? 감사해요. 스무 살이 이렇게 귀엽다 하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.
아, 저, 저 그리고 저 마스크 쓰면 좀 잘생겼거든요. 한, 한 보여드릴게요.
한번 쓴 거 보여줄 수 있어요? 네.
어, 귀엽다.
아, 딱 대학생 느낌이네, 진짜.
어, 어, 이거 그린라이트.
뭐라는 거야?
아, 이게 너무 끊긴다, 근데. <laughs> 어디 갔어? 끊겼다.
그는 이렇게 사라졌습니다.
아,
갑자기 왜 디지몬 세계로 가셨어요?
오늘 너무 오늘 너무 좋았어 진짜.
네? 아시요? 감사해요.
예, 예, 예. 아, 손이 왜 이렇게 작아요?
저 원래 좀 작습니다.
와, 단풍손이 아니라 이건 거의 침엽수 손인데? 어, 나 나도 손 진짜 작은 편이거든.
아, 뭐야.
엄청 차이 많이 나잖아.
제가 좀 많이 작긴 하네요.
어, 야, 이거 완전 대마손이네. 자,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빠잉.
안녕. 다음에 봐요. <laughs>